그렇습니다. 이제 제이공항 추진에 대한 어, 발목을 잡는 과정이 아니고 어떤 방법으로 도민 이익을 추구하느냐, 그리고 지역의 상생 발전을 이끌어내느냐, 그리고 어, 보다 많은 국비를 확보해서 어, 제이공항이 건설되는 지역에 어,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수혜를 주느냐, 이런 시간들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뭐 이왕 이렇게 많은 갈등 속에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다소 일 년이 늦어지더라도 네. 이러한 것들을 철저히 해야 되고요. 또한 그러한 많은 요구들을 지금 매스컴 상에서는 발표를 못했지만 오영훈 지사가 어, 국토부에 요구한 어떤 그러한 의견 수렴 절차 과정에서 요구한 사항들에 그 모든 것이 저는 담겨져 있다고 확인을 했고 또 저렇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제 어떤 절차를 걸쳐서 어떠한 사항들을 요구했는지 파악을 해서 저는 지역구 의원이기 때문에 파악을 해줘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을 뭐 꼭 같이 공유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한 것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향후에 일어날 환경영향 평가 과정에서 제주도가 요구해야 될 것들을 우리 오영훈 지사께서 이미 충분히 전달을 해둔 상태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주가 제이공항 건설을 떠나가지고 제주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물론 환경적인 측면도 중요하고 또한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물려줘야 될 우리 제주의 가치에 대해서 환경적인 측면이 강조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환경적인 측면, 그런 보존만을 위해서는 제주의 지속적인 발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고용 창출이라든가 주민들의 소득 증대라든가 관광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이 같은, 같은 시너지 효과를 내려면 어, 우리 환경도시위원회에서 하고 있는 업무, 업무입니다만은 에, 개발과 보존이 양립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제도적인 매뉴얼이 만들어져야 되고 어떤 그런 제도적인 툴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의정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주도를 세계인이 찾는 최고의 관광지, 그리고 유네스코가 인정하는 최고의 또 어, 환경적인 음, 장소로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그러한 두 가지 측면을 모두 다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제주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저희들의 지금 업무라고, 이 업무고 임무고 역할이라 보고 있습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제이공항 건설로 인해서 많은 찬반 갈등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지금 현재 제주공항은 어, 어떤 인프라 확충이라든가 이러한 시설 확충에 대해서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또 제주의 공항 인프라 확충은 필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인식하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제이공항 건설이고요. 또한 제이공항 건설이, 건설이 진행이 되더라도 어떤 환경적인 측면 충분히 고려할 것이고, 또한 어, 우리가 지켜가야 될 과정들은 제가 어, 곶자왈 지키기라든가 우리 환경적인 측면에서 많은 그런 음, 시스템을 통해서 지켜갈 것이고, 또 제주의 제이공항은 어, 우리의 어떤 대중교통, 우리 도민들에게는 대중교통 시설의 하나고, 또한 어, 국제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기 위한 또 과정의 하나고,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제주는 세계인의 보물섬이고 또 천혜의 관광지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이용하는 걸 넘어서 이미 세계적으로도 많은, 많이 찾고 있고 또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고 있는데요. 어, 제이공항 건설이 또 요구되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지금 보면은 동남아라든가 일본 왕복 항공료가 각 오히려 제주 왕복 요금보다 더 쌀 때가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은 제이공항 건설이 되고 나면 더 많은 항공사가 취항을 하게 될 것이고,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불합리한 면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제주가 될 것이고, 어, 또한 작년보다 우리 관광객 입도 수가 상당히 적어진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러한 항공료도 무시 못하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어, 해결이 되면 제이공항 해결을 해줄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해결이 되면 더 많은 우리 이 외국인이라든가 우리 도외 분들도 쉽게 방문할 수 있고, 또 쾌적한 환경 속에서 안전하게 공항을 이렇게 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어, 반드시 착공이 되고 또 빠른 완공을 해서 우리 도에 계신 분들도 안전하고 자유롭게 그리고 싸게 편안하게 에, 드나들 수 있는 제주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주 알마켓 하루방 화이팅!
네, 제주 제이공항에 관련된 진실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중요한 내용들을 어, 우리가 소식을 전달받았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모습들이 바로 제주 제이공항의 사업 예정지인 서귀포시 성산읍 일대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제주 제이공항은 성산읍 온평리와 그 다음에 성산 난산리, 수산리, 고성리, 신산리 다섯 개 마을이 합쳐져서 수용지로 어, 예정이 되어져 있고 앞으로 사업이 본격화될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주 제이공항 사업은 기본고시를 우리가 앞두고 있고 기본고시라고 하는 내용이 확정이 됐을 땐 사업이 확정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에게 남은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부분들은 사업을 한다는 대전제 하에 제주도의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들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우리가 정말 좋은 방법들이 무엇인지를 연구하는 제주도민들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 이 시간들이 정말 제주도민 사회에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다려 주시고요. 어, 제주도의 미래와 많은 분들의 안전상의 문제에 우리가 대비하기 위해서 제주 제이공항 사업이 조속히 우리가 추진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관심 지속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듯 제주 알마켓에서는 제주 부동산에 관련된 이러한 사업적인 내용들을 생생하게 앞으로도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음번에 또 제주 제이공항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